찬송가 삼백이십오 장 부르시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이십오 장입니다. 삼백이십오 장입니다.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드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주 이름 전파하면서 그 사랑 높라 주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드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친구 없어도 예수는 나의 친구니 우리 어리를 버리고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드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주께서 심판하실 때 잘했다 칭찬하리 이러한 상급 받도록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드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 데살로니가후서 이 장입니다. 데살로니가후서 이 장 일 절부터 십이 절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에게 구하는 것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강림하심과 우리가 그 앞에 모임에 관하여 영으로나 또는 말로나 또는 우리에게서 받았다 하는 편지로나 주의 날이 이르렀다고 해서 쉽게 마음이 흔들리거나 두려워하거나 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라. 누가 어떻게 하여도 너희가 미혹되지 말라. 먼저 배교하는 일이 있고 저 불법의 사람 곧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기 전에는 그날이 이르지 아니하리니 그는 대적하는 자라 신이라고 불리는 모든 것과 숭배함을 받는 것에 대항하여 그 위에 자기를 높이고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내세우느니라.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 이 일을 너희에게 말한 것을 기억하지 못하느냐. 너희는 지금 그로 하여금 그의 때에 나타나게 하려 하여 막는 것이 있는 것을 아나니 불법의 비밀이 이미 활동하였으나 지금은 그것을 막는 자가 있어 그 중에서 옮겨질 때까지 하리라. 그때 불법한 자가 나타나리니 주 예수께서 그 입의 기운으로 그를 죽이시고 강림하여 나타나심으로 폐하시리라. 악한 자의 나타남은 사탄의 활동을 따라 모든 능력과 표적과 거짓 기적과 불의의 모든 속임으로 멸망하는 자들에게 있으리니 이는 그들이 진리의 사랑을 받지 아니하여 구원함을 받지 못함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의 미혹의 역사를 그들에게 보내사 거짓 것을 믿게 하심은 진리를 믿지 않고 불의를 좋아하는 모든 자로, 자들로 하여금 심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데살로니가 교회는 밖으로는 교회를 향한 핍박과 박해가 있었고 안으로는 거짓 교사들 또 말씀을 잘못 가르치는 이들로 인한 영적인 혼란에 빠지게 된 것 같습니다. 우리가 오늘 시대도 아마 마찬가지일 겁니다. 교회를 향한 밖에서 우리를 향한 핍박과 또는 박해가 있을 수 있겠죠. 근데 더 중요한 것은 우리 안에서 진리의 말씀을 붙잡고 그 진리 안에 서야 되는데 잘못된 가르침에 미혹되어지고 잘못된 것으로 나아가는 우리의 어리석음이 있어서는 안 되겠다 하는 것이죠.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 요한복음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셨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주님은 주님 자신을 가리켜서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하셨습니다. 우리가 말씀이신 주님을 붙잡아야 됩니다. 왜냐, 주님의 말씀만이 진리이기 때문이다라는 것이고요. 그 진리로 나아가야만 우리가 생명으로 갈 수 있다라는 것이죠. 오늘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오늘 이 장에 바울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에게 구하는 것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강림하심과 우리가 그 앞에 모임에 관하여 라는 말씀으로 시작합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임하시는 것, 또 우리가 주님 앞에 서는 것. 그런데 이것이요, 영으로나 또는 말로나 또는 우리에게서 받았다 하는 편지로나 주의 날이 이르렀다고 해서 쉽게 마음이 흔들리거나 두려워하지 말라 그럽니다. 이 당시에 무엇이 있었냐면 바울처럼 편지를 써서 보내는데 이 가짜 편지들이 또 있었다라는 거죠. 바울의 이름으로 써서 보내지만 진짜 바울이 써서 보낸 것이 아닌 거짓된 편지들도 있었다라는 겁니다. 또는 영적으로 또는 어떤 사람의 말들로 야, 예수님 언제 오신대? 또는 예수님 이미 오셨대? 이런 이야기들이 들려진다고 해서 마음이 흔들리거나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이죠. 우리나라에도 그런 주장들이 있었고 뭐 지금 이미 어떤 이단들에서는 자기가 재림 예수다 말하는 이들도 있습니다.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또 그것으로 인해서 우리의 신앙이 흔들려서도 안 되고 또 주님이 오신다 해서 두려움에 빠지지도 말자는 것이죠. 왜냐? 주님이 언제 오시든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있고 주님 맞을 준비가 되어 있다면 아무 걱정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주님이, 주님께서 주님 오심에 대한 비유를 여러 가지 말씀하셨습니다. 열 처녀의 비유가 나오죠. 지혜로운 다섯 처녀, 또 어리석은 다섯 처녀가 나옵니다. 이들의 차이점이 무엇이겠습니까? 기름을 준비하였느냐, 준비하지 못했느냐의 차이라는 거죠. 신랑이 언제 오든지 그건 중요한 게 아닌 겁니다. 일찍 올 수도 있고 늦게 올 수도 있고 우리가 기대했던 시간에 올 수도 있고 그 기대했던 시간보다 또는 일찍 또는 조금 늦게 오실 수도 있겠죠. 그러나 우리가 기름이 준비되어 있다면 언제 오시든 그것이 우리에게 어떤 걱정이 되고 두려움이 되겠는가 하는 것이죠. 삼 절에 강조합니다. 누가 어떻게 하여도 너희가, 너희가 미혹되지 말라 그러죠. 우리가 미혹되어서는 안 됩니다. 사탄의 가장 큰 도전의 방법이 무엇이냐면 미혹하는 겁니다. 하와에게 미혹했습니다. 하나님 말씀, 선악과를 먹지 말라 하신 말씀 앞에서 이 사탄은요, 마귀는 유혹했다라는 거죠. 그럴듯하게 미혹했다라는 겁니다. 바울은 말합니다. 먼저 배교하는 일이 있고 저 불법의 사람 곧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기 전에는 그날이 이르지 않는다라고 강조하고 있죠. 지금 그때가 아니라는 거죠. 지금 그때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는 대적하는 자라 신이라 불리는 모든 것과 숭배함을 받는 것에 대항하여 그 위에 자기를 높이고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내세운다. 주님께서 사십 일을 금식하시고 난 이후에도 사탄은요, 그렇게 유혹했습니다. 사탄의, 사탄이 원하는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자기 자신이 하나님의 자리에 앉는 거죠. 자기 자신이 하나님의 자리에 앉고자 한다라는 겁니다. 그런데요, 바울은 말합니다. 오 절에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 짧은 시간이지만 그 삼 주라는 짧은 시간 동안 바울이 무엇을 말했느냐? 복음에 대해서 말했고요. 또 한 가지 주님의 다시 오심에 대해서 말했다라는 것이죠. 이 일을 너희에게 말한 것을 기억하지 못하느냐? 내가 그때 분명히 말했지 않느냐? 바울은 말하고 있다라는 거죠. 우리의 신앙이 흔들리지 않을 수 있는 이유는 말씀을 붙잡고 있을 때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붙잡으면 흔들리지 않습니다. 근데 말씀을 놓치면, 잘못된 길로 빠지면 우리는 흔들리게 된다라는 거죠. 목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하나님의 말씀 붙잡아야 흔들리지 않습니다. 말씀을 놓쳐버리면 그 순간 목사인 저도 흔들릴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여러분, 오직 주님의 말씀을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말씀이 힘이고 말씀이 능력이라는 것이죠. 육 절에 너희는 지금 그로 하여금 그의 때에 나타나게 하려 하여 막는 것이 있는 것을 아나니 불법의 비밀이 이미 활동하였으나, 그러죠. 불법의 비밀이라는 것은 사탄의 온갖 악한 것들입니다. 죄악의 세력들입니다. 이것들이 지금 이미 활동하고 있다라는 거죠. 하지만 지금은 그것을 막는 자가 있어 그 중에서 옮겨질 때까지 하리라. 그때 불법한 자가 나타나리니 주 예수께서 그 입의 기운으로 그를 죽이시고 강림하여 나타나심으로 폐하시리라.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입의 기운으로 그를 죽이신다 그랬어요. 말씀의 권능 앞에서 악한 마귀는요 떠나갈 수밖에 없고 그리고 사라질 수밖에 없고 멸망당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주님께서도요, 육신으로 이 땅에 계실 때 말씀으로 역사하셨습니다. 그 말씀은 지금도 살아 역사하십니다. 말씀을 믿고 말씀을 의지하여 말씀을 따라가는 성도들 안에서 오늘도 그 말씀은 역사하신다라는 것이죠. 오늘도 우리는 외칠 수 있어야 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할 수 있어야 됩니다.
아멘.
구절입니다. 악한 자의 나타남은 사탄의 활동을 따라 모든 능력과 표적과 거짓 기적과 불의의 모든 속임으로 멸망하는 자들에게 있으리라 그랬습니다. 악한 마귀도요, 그럴듯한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영 아닌 것을 보여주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럴듯하게, 자기가 하나님인 것처럼 그럴듯하게 보여준다라는 거죠. 그런데 결국은 드러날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은 드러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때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그들을 따라가서는, 그들에게 미혹돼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왜냐? 구원함에 이르지 못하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이러므로 하나님이 미혹의 역사를 그들에게 보내사 거짓 것을 믿게 하심은 진리를 믿지 않고 불의를 좋아하는 모든 자들로 하여금 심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이 말씀을 조금 잘 생각해 봐야 되는데요. 그럼 하나님께서 오히려 우리들을 미혹하셔서 멸망을 받게 하려 하시는 것이냐? 아니라는 거죠. 우리에게는 항상 두 가지 길이 있습니다. 우리가 가야 될 길로 가면 되는 거죠. 아담과 하와에게도 분명히 선택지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할 것이냐, 마귀의 유혹에 빠질 것이냐 하는 것이죠. 그런데 안타깝게도요, 우리가 육신의 눈으로 바라보면, 우리가 육신의 생각을 가지면 말씀을 놓쳐버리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이 하루를 살아가면서 내 눈에 보이는 것, 그것을 쫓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길로 갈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붙잡아야 된다는 것이죠.
아멘.
지금 내 눈에 당장 좋아 보이는 것, 정말 내 육신이 끌리는 것, 그것이 아니라 말씀으로 그것을 볼 수 있어야 되고, 말씀으로 그것을 판단할 수 있어야 되고, 그래서 우리는 끝까지 길과 진리와 생명이 되시는 주님의 말씀만 붙잡고 그 말씀을 향하여 나아갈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멸망과 심판의 자리가 아니라 영광과 축복의 자리에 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지금도 주님 오실 날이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언제 오실지 알 수 없지만 주님 오시는 그날에 영광된 면류관을 받는 그 자리에 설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도 깨어있는 심령으로 주님 말씀 앞에 섰습니다. 말씀 붙잡고 말씀 의지하여 살기를 원합니다. 길과 진리와 생명이 되신 주님의 말씀만 붙잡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미혹하고 우리를 무너뜨리고 교회를 흔드는 악한 사단의 세력들을 주님 물리쳐 주시옵소서. 말씀의 권능으로 이기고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세상을 향하여 담대히 외칠 수 있는 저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선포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시사. 악한 영이 떠나가게 하시고 악한 것들이 틈타지 못하도록 주님 눈동자와 같이 지키고 보호하여 주시어서 우리 생극교회 모든 성도들의 삶이 주님 말씀 붙잡고 말씀에 의지하여 말씀만 향하여 나아가는 복된 발걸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새벽 주님 앞에 깨어 기도드리는 성도들 이곳에 있사오니 주님 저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시고 저들의 간절한 부르짖음과 눈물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교통하심이 오늘도 이 하루 오직 주님 말씀 의지하여 살겠습니다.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기도드리는 모든 성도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